가을 공기가 참 시원합니다. 오늘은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은 추분인데요. 이제 밤도 길어지고 가을도 점점 완연해지겠죠? 이번 주말 그동안의 여름옷을 정리하고 뽀송한 가을옷 꺼내놓으면 어떨까요? 9월 넷째 주 뉴스브리프 시작합니다. ING생명이 10월 6일부터 17일까지 광주, 부산을 비롯한 전국 6개 도시에서 드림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번 세미나는 꿈을 이루어가는 즐거운 인생을 주제로 재정 컨설팅 전문가와 방송인 김학래 씨의 강연으로 진행됩니다. 이달 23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세미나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매년 11월부터 4월까지가 오로라를 관측하기 가장 좋은 시기인데요. 캐나다 관광청이 오로라 여행지로 캐나다 노스웨스트 준주의 옐로우나이프, 유콘 준주의 화이트호스, 알버타주의 포트 맥머리 세 곳을 추천했습니다. 특히 옐로우나이프는 미국 항공우주국이 세계에서 가장 오로라를 잘 관측할 수 있는 지역으로 선정했습니다. 천재교육이 20일 T스토어에 초등학생 대상의 교육 애플리케이션 2종을 출시했습니다. 우등생 실력 테스트 애플리케이션은 천재교육의 우등생 해법 시리즈에 실린 문제들로 구성됐습니다. 초등학습 만화는 교과 내용을 만화로 풀어 학생들이 공부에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제작됐습니다. 개인용 주변기기 전문기업 로지텍 코리아가 컴퓨터를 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무선 터치패드를 내놓았습니다. 새 제품은 멀티터치와 직관적인 제어 기능을 제공해 손쉽게 클릭, 스크롤 내리기, 옆으로 넘기기가 가능합니다. 또한 터치면이 넓고 선이 없어 움직임이 자유롭다고 로지텍 측은 밝혔습니다. 저도 하나 사주십시오. 공중파 3사의 수목 드라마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보르도 와인협회와 프랑스 농식품진흥공사가 수목 드라마의 주인공과 닮은 와인을 소개했습니다. KBS 공주의 남자의 주인공 김승유는 그의 성격처럼 강한 인상을 남기는 크레스만 그랑드 리저브 보르도 레드 2009가 어울리고요. SBS 보스를 지켜라에서 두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은 주인공 노은설은 달콤한 샤토 페트류 2007이 어울린다고 합니다. 전 김승유의 와인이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은 어떤 주인공과 와인에 끌리시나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뉴스브리프의 미디컴 양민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